직선의 방정식 일반형 보겠습니다. Y축에 평행한 직선은 기울기와 한 점이 주어졌을 때 사용하는 방정식으로 표현할 수 없다. 그렇죠? 이런 경우까지 포함해서 모든 직선을 표현할 수 있는 방정식은 무엇일까? 바로 일반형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반형이라서 별 다른 건 없습니다. 직선의 방정식의 일반형. 좌표 평면 위에 직선의 방정식은 모두 x, y에 대한 일 차 방정식이다. 그렇죠? x도 일 차, y도 일 차 이렇게 있죠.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을 우리는 일반형이라고 그러고, a도 영이 아니다, b도 영이 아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위식에서 b가 영이 아닐 때 좌변에 y만 남기고 식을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죠. 넘어가니까 비와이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씨가 되죠. b로 나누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즉 기울기가 마이너스 b분의 a, y절편은 마이너스 b분의 c인 직선의 방정식이다. 표준꼴로 고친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b분의 a, 에이비에 의해 부호가 결정, y절편은 마이너스 b분의 c, 비씨에 의하여 부호 결정, x절편은 마이너스 a분의 c, 에이씨에 의하여 부호 결정. 특별 안 해도 됩니다. 요렇게 고, 음, 요 모양을 요렇게 고칠 줄 알면 되겠습니다. 쭉 되어 있습니다. 자, 에이씨, 비씨가 되어 있어요. 그럼 이걸로 요, 어떤 꼴로 고칠까요? y는 뭐 마이너스 어떻게 되죠? 넘어갔으니까 마이너스 b분의 a, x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되어 있죠. 그때 요걸 비씨는 얘를 비씨라고 그러는 겁니다. 근데 얘가 양수란 얘기니까 요 전체는 뭐가 됩니까? 음수가 되겠죠. 그럼 y절편은 음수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요 기울기 얘가 음수라고 되어 있어요. 에이씨가. 그럼 봅시다. 이걸 이렇게 하겠습니다. 에이씨가 음수다 라고 되어 있고 비씨가 양수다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음수가 되기 위해서는 더하기 빼기가 되든가 빼기 더하기가 되든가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요거는 플러스 플러스가 되든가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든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죠? 그럼 될 수 있는 방법은 음, 플러스 플러스일 경우에는 요 경우는 안 되겠죠. 왜냐하면 C가 마이너스니까 요 경우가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됐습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라 그러면 요 경우는 안 되고 요 경우가 되겠죠. 그죠?
그렇죠. 그러면 A분의 C는 뭐가 될까요? A분의 C. 그러니까 요 경우가 되거나 요 경우니까 여기는 C가 뭐죠? 양수고, 요 경우는 A가 뭐죠? 음수죠. 음수. 그러니까 A분의 C는 무조건 음수가 되는 거니까 여기서 이제 B분의 A 볼게요. 요 경우 B. B가 양수고 여기는 B가 음수네요. 또 요 경우도 보면 B가 음수면은 A가 양수네요. 어쨌든 B분의 A는 얘는 음수일 수밖에 없죠. 그러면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양수다 되겠죠. B분의 A는 마이너스 B분의 A는 요게 어쨌든 요 경우에서 보면 음수, 앞에 음수 하나 더 있으니까 하면 양수가 되겠죠. 따라서 기울기는 양수, 그렇죠? Y절편은 음수 되니까 음수 Y절편이고 양수니까 오른쪽으로 기울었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볼까요? B가 영. 그럼 B가 영이면 얘는 없어지고, 그죠? 에이엑스 더하기 C는 영이 되고, 넘어가면 에이엑스는 마이너스 C가 되고 A로 나누면 A는 뭐가 될까요? 마이너스 A분의 C. 마이너스 A분의 C가 되죠. 우리 아까 지워버렸네. 어쨌든 에이씨가 곱해서 양수입니다. 그럼 얘도 양, 얘도 양이거나, 그러니까 어쨌든 요거는 양수. 그 앞에 음수가 있으니까 곱하면 음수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x는 아 여기 a가 아니고 x. x는 음수니까 뭐 말 그대로 이런 얘기하는 거죠. 뭐 마이너스 이 이런 거. y축이 있으면 왼쪽에 직선이 있겠다라는 것만 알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